안녕하세요. 건강한 전립선을 위한 건전한 비뇨기과 김교수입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인데 전립선암이 왜 생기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전립선암의 발생 원인이 아직 다 밝혀지지는 않았어요. 전립선암의 발병에는 환경과 유전 두 가지 요인 모두 영향을 미칩니다. 환경과 유전 요인 중에서 어느 게 전립선암에서 더 중요하다고 단정적으로 말하기는 어려워요. 이는 전립선암의 발병 원인이 개인마다 다 다르고 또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이에요. 유전하고 환경은 서로 상호작용을 해서 전립선암의 위험을 결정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유전적으로 전립선암이 생길 요인이 있는 분들이 생활 습관도 건강하지 않다면 전립선암의 위험이 더 이렇게 증가하게 됩니다. 전립선암에서 환경적인 요인이 중요하다는 연구 결과들이 되게 많습니다. 가장 먼저 전립선암의 발병률은 지역 및 국가에 따라서 아주 큰 차이를 보여요. 예를 들어서 북미, 유럽, 호주에서는 전립선암 발병률이 아주 높지만 아시아에서는 상대적으로 낮아요. 이런 차이로 봤을 때 환경이나 생활습관이 전립선암의 발생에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전립선암 발병하고 관련된 이민자 연구 결과가 매우 흥미롭습니다. 아시아 국가에서 미국으로 이민 간 남성들은 미국에 사는 동안 전립선암 발병률이 증가해요. 환경적인 요인, 특히 식습관, 생활 방식의 변화가 전립선암 발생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또 전립선암의 발생은 단독 사건이 아니고 여러 단계의 과정을 거쳐서 발생을 해요. 이를 조금 어려운 말로 전립선암 발생의 다단계성이라고 합니다. 전립선암의 발병은 어떤 점진적인 변화의 연속이고 각 단계에서 다양한 환경 요인들이 영향을 줍니다. 전립선암 발생의 다단계성은 전립선암을 예방하고 치료하는데 아주 중요한 단서가 돼요. 각각의 단계의 위험 요인을 조절할 수 있으면 전립선암의 발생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전립선암의 유전 요인은 우리가 통제 불가능하지만 환경 요인은 생활 습관을 통해 어느 정도 관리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환경 요인을 잘 관리한다면 전립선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잘 알려져 있는 전립선암 발병의 환경적 원인들은 다음과 같아요. 첫 번째, 식이습관. 동물성 지방이 많은 고지방 식단은 전립선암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하지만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이 풍부한 채소, 과일 섭취는 암 예방에 도움이 돼요. 두 번째, 운동 부족.
규칙적인 운동은 전립선암을 포함한 여러 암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하지만 운동 부족은 위험을 증가시킬 수가 있죠. 세 번째, 비만. 체중과 체지방의 증가는 전립선암의 발병 및 진행에 영향을 줘요. 네 번째, 흡연. 흡연은 전립선암 위험을 증가시키고 암의 진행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유해물질 노출. 카드뮴, 염화비닐, 페놀, 농약 및 제초제에 이렇게 직업적으로 많이 노출되는 경우에 전립선암 위험이 늘 수가 있어요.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장기적인 스트레스도 전반적인 건강에 영향을 주고 또 간접적으로는 암 위험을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환경 요인들은 개인의 생활 습관하고 아주 밀접하게 관련돼 있기 때문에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체중 관리, 금연, 노출 위험 관리 등을 통해서 전립선암의 위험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서 전립선 건강을 유지하고 전립선암이 혹시 있다면 조기 발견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은 전립선암이 왜 생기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고 생각하시면 저희 건전한 비뇨기과 김교수 채널 좋아요, 구독 신청해 주시고요. 전립선암 관련해서 간단한 상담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카페 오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가능한 빠른 시간 안에 답변을 남겨드립니다. 또 저희 병원에서 진료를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일육육일 이일팔이로 전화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건전하세요.